용한 무당을 한 번 더 찾아보기로 한 제작진, 또다시 영검한 점집을 찾아 나섰다.
용한대 좀 소개 좀. 아, 용한대 오승환. 어디?
마을 주민이 알려준 곳으로 제작진은 발길을 돌렸다.
이거 말 1월 살 말고.
이 외국분, 이 사람은 너무 웃기는 타기야. 대주님이 손해를 많이 볼 것 같아요. 성격이 별론데.
또다시 실패하는 제작진. 제작진은 영검한 무당을 찾기 위해 바쁘게 움직였다. 해가 지는 무렵에도 제작진의 점집 찾기는 계속되었다. 이때 발견한 점집. 이곳에서는 성공할 수 있을까?
예, 이 10월 10일 강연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 꼭 같이 가서 사업을 같이 해요. 예, 사주가 아주 좋아. 11월 달부터 운이 좋을 것 같아요. 대주님이랑 아주 잘 맞아.
연이은 실패로 제작진의 마음은 조급해져만 갔다.
이 강연이라는 사람은 성격도 좋고 금전운이 좋아서 대인관계가 원만하게 나오네요. 이 개인씨라는 사람은 좀 폭력적인 부분도 좀 있어요. 이게 돈을 벌어도 자꾸 어디론가 새어나가는데 이 사람은 이거 사업하기가 좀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그 선생님입니다. 그 점사 보려고 했는데 위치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지? 저기 뭐야?
그렇게 찾아간 점집.
강효진 이사주가 자 사이코 사주에 감정의 기복이 되게 심한 사주고 되게 예민한 분이에요, 이분이에요. 감정의 기복이 되게 심하시고 또 우기심이에요. 순간을 못 찾습니다. 절대 이분 사업가 사주가 될 수가 없어요. 사주에 피도 많기 때문에 항상 사건 사고를 불러오는 사주예요.
그래서 뭐 저랑 뭐 그래서 안 맞아요, 이분들이?
안 맞는 게 아니라 삼촌 진짜 사업하는 거 맞아?
예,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또 확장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시죠?
예.
삼촌이나 이 강현씨란 분, 이분 돈 없어요. 특히나 이분은 자 지금 분명히 죄 짓고 들어가 있어야 되는 사주예요. 어디? 경찰서나 법원이에요. 이분 사업가 사주 맞습니다. 을미생의 10월 28일생. 자, 큰 부와 명을 갖고 있는 사주고 사주에 절대 남 밑에 있을 사주가 아니에요. 자기가 오너로 사장 넘어서 회장설을 들어야 되는 사주는 맞아요, 삼촌. 지금 사업하실 때 아니에요. 다 접으세요, 그러시면.
영검한 무당을 만난 제작진은 촬영 협조를 받고 무당의 생활을 관찰해보기로 하였다. 영검해서 그런지 점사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 손님들은 무슨 일로 이곳을 찾아온 것일까?
몇 살이세요?
37이요.
원숭이띠?
네.
몇 월 며칠?
2월 5일이요.
성함이? 안. 이혼하시게?
네.
왜 이혼하시게요?
아, 그냥 성격도 안 맞고 그냥 꼴도 보기 싫고 같이 살기 싫었어요.
딴 데 좀 봤어요?
몇 군데 봤는데 같이 살라고도 하는 사람도 있고 살지 말라는 데도 있고.
남편이 몇 살이에요?
41살이에요.
용띠요?
네.
자, 이쯤 되면은 거의 공방사에 들어와요. 다들 이제 처음에 다 사랑 갖고 살지만 이쯤 되시면 다 의리 때문에 애 때문에 사는 거죠. 정 때문에 사는 건데, 자, 네, 물어볼게요. 남편이 자, 도박해갖고 가산 탕진했어요? 그러면 없는 돈 빌려갖고 장사 사업한다 그래갖고 빚 많이 졌어요? 그럼 술 먹고 와갖고 행태 부려요? 쓰레기차 피한다고 벤츠가 들어올 것 같아요?
안 들어오죠.
예. 쓰레기차 피한다고 벤츠가 들어오지 않아요. 똥차 들어와서 더한 똥물 튀게, 그쵸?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참고 그냥 사서의 애들 때문에. 이 남편 지금은 자, 그게 돈 걱정도 없어요. 그쵸? 근데 크게 뭐 걱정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보기 싫어요. 그쵸? 성격 차이에. 그러나 2년만 참으시면 이 남자 큰 돈 벌어요. 어? 어서 오세요. 아이고, 젊으신 분들이 그냥 열심히 사시지 뭘 점을 봐.
사실 여기 오기 전에 몇 군데서 보고 왔어요. 근데 거기서는 저희는 서로 너무 잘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궁합이 너무 안 맞다. 너네가 뭐 무슨 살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살이 때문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정 너네가 결혼을 하고 싶으면 이 살을 풀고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깨끗이 마음 정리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왜 그러는가 하면 원래 그냥 겉만 봤을 때 자, 개생 돼지띠고 무슨 생 용띠예요.
예. 네.
돼지띠하고 용이 원진 사이예요. 원진이 뭐냐면 둘 중에 하나가 죽어 나가야 끝나는 싸움이에요.
음.
그 때문에 그러는데, 자, 명리학 철학에서 따지는 게 뭐냐면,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연주에서 모르는 분들이 연주에서 때를 보는데 궁합을 보고 연주는 부모 궁이에요.
예.
부모와 나를 궁합 보는 거지 배우자 궁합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네.
월주가 형제 궁이에요.
음.
자, 배우자 궁 어떻게? 일주에서 나옵니다. 태어난 열, 태어난 월, 태어난 일. 자, 정훈 씨랑 경아 씨는 자, 연주에서는 원진이 맞아요. 그러나 이거는 내 부모와 여자니까 누구야? 결혼하면 누가 부모가 돼요? 시부모님. 시부모님과 나와 궁합을 보는 거지 배우자 궁합이 아니란 뜻이에요.
음.
무슨 말 이해하시죠? 여기서 뭐요? 일주에서 두 분 합이 잘 맞습니다.
미가 떨어지시는 남자가 일주에서 정훈 씨가 해로 떨어져요.
네.
돼지로 떨어지고, 자, 우리 경아 씨가 일주에서 미로 떨어져요. 양으로 떨어져요. 두 궁합이 합이 잘 드시는 사주예요. 그러니 결혼하셔도 됩니다. 원진살 없으세요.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이 연주에서 부르는 건데 연주 따지는 게 아니라 일주 따지시는 거예요. 두 분이 한 여름에 부채 같은 사주시고 한 여름에 느티나무 사주세요.
이때 점사를 보러 들어가는 한 남성.
삼촌 몇 살이세요?
네, 40이거든요.
개띠요?
네.
잠깐만. 삼촌 운이 문제가 아니고요.
네.
삼촌 들어오신 내 배가 너무 아파 지금. 이 집안에 여자 하나가 칼 맞아 죽었다고 나오는데요.
없는데요.
자, 삼촌 진짜 자 솔직히 말씀해 주셔야 돼요. 삼촌 들어오시는데 여자 하나가 배가 너무너무 아파 지금 내가 칼 맞아 죽은 게 나오시는데 진짜로 삼촌 누가 지금 분명히 타살기 있어요 이 집안에.
네.
아, 타살이요?
예.
저희 누나가 네. 28살 때 그 따라다니는 스토커 같은 남자가 있었는데
네.
그 누나가 아니에요.
어떻게 죽었어요?
칼 맞았어요.
어느 종교나 자살키는 또 타살키들은 좋은데 못 간다고 말을 하십니다. 중천에 매인다 그러는데 오늘 전보신 분도 자 누님 한 분이 누구한테 죽음을 당하셔갖고 원이 많고 한이 많아서 아직 저승길을 못 간 상태세요. 내일 하는 굿은 진오기 굿이라 그래서 죽은 망제를 자 원 풀고 한 풀어서 극락 왕생하시라는 굿이 되겠습니다.
진옥이 굿이란 영혼의 한을 풀어주고 좋은 곳으로 보내주기 위한 굿이다. 망자의 한을 달래주기 위해 굿당을 찾은 망자의 가족과 무당. 굿당 안은 한창 굿 준비로 무속인과 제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였다. 영혼을 씻기는 굿이라 그런지 푸짐하고 수많은 제물들이 가득했다.
또 굿을 할 때 사용하는 다양하고 화려한 무구들도 보였다. 과연 진오기 굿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을까?
오늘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에 또 이 강씨 집안에 자 강남대국 사신별성에
본격적으로 굿을 시작하는 무당. 화려한 춤사위를 선보이며 신중하고 진지하게 굿에 임하는 무당. 신명나게 울리는 징과 장구. 굿이 진행되는 동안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제자들도 함께했다.
제일 돈 버는 중국인데 몰라라 그냥 내가 잘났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다 뺏어버리는 거야. 자, 원인은 결과가 없습니다. 과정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이 결과가 그대로 나왔다는 뜻입니다.
기나긴 시간 동안 계속 이어지는 진오기 굿. 힘든 기색 하나 없이 무당은 죽은 망자와 그 가족들을 위해 한참을 그렇게 굿을 했다. 어디론가 향하는 무당. 무당이 이동하는 이유는 진오기 굿 마지막 굿거리인 망자를 저승길로 보내는 의식을 하기 위해서다. 이 의식은 수왕천 길 가르기라고 하는데 저승길을 의미하는 수왕천을 몸으로 가르면서 혼령들의 저승 가는 길을 닦아주는 굿거리를 일컫는다.
그러니까 저희가 바리공주라고 그러니까 유일한 신이에요. 한 많고 원 많고 또 죽은 망제를 극락 왕생시킬 수 있는 유일한 저희 무교의 신이신데 그분이 말미를 들여서 죽은 사람의 혼을 불러내서 소창과 삼배를 가리는데 소창은 탄생을 의미하고 삼배는 자 죽음을 의미합니다. 저승길을 의미하는데 사람이 태어나면 제일 먼저 기저귀를 차죠. 그러니까 소창을 가려는 건 이승에서 마무리를 뜻하는 거고 삼배를 가르는 건 자 사람의 죽으면 삼배 옷 입고 가죠. 저승길을 갈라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바리공주가 원 많고 한 많은 망제를 자 넋에 실어서 소창과 삼배를 갈라서 이승에서 마무리 시켜주는 단계고 또한 저승길 문 열어주는 의식입니다. 이 집안도 편한 일, 좋은 일 많으실 거고 저 또한 마음이 너무 편합니다.
무사히 끝난 진오기 굿.
통과주시고 땅문 수학세고 시골 제대 받았었고.
진오기 굿을 함으로써 가족의 한을 깊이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
굿이 끝나고 한 달 뒤에 쥐녹이 굿을 함께한 가족을 만나보았다.
굿하신 지 한 달 정도 지나셨는데 달라진 게 있으신가 해서 궁금해서 찾아왔거든요.
많이 달라졌어요. 일단은 그 누나가 꿈자리에도 막 몇 번씩 나왔었어요. 그래서 걱정도 되고 진짜 마음에 많이 걸렸는데 저는 진짜 이쪽 이런 걸 안 믿었어요, 아예. 근데 이렇게 선생님하고 일을 하고 나보니까는 일단은 뭐 금전적으로 제가 답답한 것도 많았는데 진짜 어머니나 아버지나 마음적으로 너무 편하고 또 누나를 또 이렇게 좋은 곳을 또 보내고 나니까 저 또한 또 이렇게 잠도 편하게 잘 수 있고 이제 생활이 진짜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되게 좋으네요.
과학적으로는 증명하기 힘든 우리나라의 무속. 너무 맹신해도 안 되지만 진실되고 올바른 소수의 무당을 생각한다면 우리나라 토속 신앙인 무속을 너무 폄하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사람의 인생은 사주팔자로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다고 하지만 정해진 사주대로 산다면 인생이 의미가 있을까? 사주는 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고 운명도 바뀔 수 있다고 보여진다. 여러분은 사주만 보러 다니며 정해진 자신의 팔자를 한탄하고 요행을 바라시나요? 아니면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시나요?